가치 있고 사회적 경제 이야기.
재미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사람들의 근로 행복 주권은 어떻게 지켜져야 할까요? 스마트 기술이 농업과 도시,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해피팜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기업입니다. 도시의 생활 속에서 농업과의 거리를 좁히고 사람과 기술과 사랑을 모아 더 많은 기획의 싹을 틔우는 미래 스마트 농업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. 해피팜의 대표 작물은 새싹삼 서양 엽채류입니다. K움은 해피팜의 철학을 실현한 브랜드입니다. 무공해로 재배된 새싹삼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고자 수많은 시간과 노력으로 탄생한 이너 뷰티 브랜드입니다.
사회적 경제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관악민간협치.